네, 안녕하세요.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238090, 코드번호 238090 앤디포스, 바로 앤디포스라는 기업입니다. 지금 보셔서도 아시겠지만은 지난 8월달 3,000원대에 지지력을 보여주면서 고개를 들어주기 시작을 하더니 10월달 10,500원까지 고개를 들어주면서 단숨에 200%가 넘는 급등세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현재로서는 조금 눌렸던 포지션이 있지만 다시 한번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과정이기에 우리가 왜 이러한 이슈를, 어떠한 이슈로 이렇게 움직임을 형성해 주었는지, 그리고 지금 시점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앤디포스에 대한 개요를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 텐데, 간단하게 알아보면 휴대폰 등 모바일 기기용 양면 테이프 및 윈도우 필름 개발, 생산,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2010년 6월 23일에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휴대폰 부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TSP용 양면 테이프 사업과 자동차 및 건축물 등의 유리에 부착하여 선택적으로 광선을 투과하여 에너지 효율 및 안정성을 향상시키는 윈도우 필름 사업으로 구분이 됩니다. 2020년 1분기 기준 매출의 약 59%는 휴대폰 등 모바일 기기용 양면 테이프를 통해서 발생되고 있고요. 2020년 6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2.2% 감소를 했는데 영업이익은 무려 76%가 감소했고요. 당기순이익은 흑자로 전환이 되었다고 합니다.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줄었으며 판매비와 관리비 등의 상승으로 인하여 영업이익이 줄어들었습니다. 다만 이자 비용은 줄어 당기순이익은 흑자로 전환이 되었다고 합니다. 해당 기업은 코로나19와 독감 체외 진단 시약인 ND COVID-19 그리고 플루 콤보 키트의 수출 승인을 시작초로 받으면서 성장성이 기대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포지션은 역시나 코로나19와 독감 체외 진단 시약인 ND COVID-19, 플루 콤보 등의 수출 승인이라는 점이죠. 즉, 진단키트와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가 있겠죠.
즉 현재 시점에서 주로 영위하고 있는 휴대폰 관련 생산 분야는 특별하게 크게 기대감을 연출해 줄 만한 포지션은 없지만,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이 독감 체외 진단 시약, 즉 코로나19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부각이 되면 급등하는 모습이 형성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고, 지난 8월 달에 코로나19 중화항체 진단키트 개발에 착수했다라는 이슈와 함께 본격적인 상승세를 형성해 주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그 과정에서 지속적으로 관련된 이슈가 형성이 될 때마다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만원대를 형성한 이후에 아쉽게 조금 눌렸던 과정이죠. 그리고 이제 전거래일날 코로나 인플루엔자 항원 동시 신속 진단 키트에 대한 수출 허가가 획득이 되면서 고개를 일시적으로 들어주는 포지션이 연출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추가적인 상승, 좀 더 추가적인 반등을 내심 기대를 했지만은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까지 큰 상승폭을 연출해 주지 못했습니다. 일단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전히 확진자 수가 글로벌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이제 본격적인 겨울을 앞둬서 독감까지 진행이 되는 트윈데믹 현상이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분명히 진단키트의 수출 허가를 획득했다라는 부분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일단은 코로나19는 물론이고 독감에 대한 우려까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진단을 판별할 수 있는 동시진단 키트의 수요가 급증한다라면은 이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대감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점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 그리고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